Ready set 큐!
당연히, 당연히, 당연히.
아, 이걸 보여주는 거였어?
어, 이거 보여주는 거지.
근데 아까 맨 했어요. 빨리 누구 받았는지.
어디? <laughs> 아기가 마침 나오네요.
귀여워.
이거 어제 거잖아.
어.
저 더보이즈 앨범 한 세트 주세요. 네.
필요하실까요?
아니요.
왼쪽에 상단에 놔주세요.
<laughs> 아, 그래요.
뭐야, 아니.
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네. 아, 한 대 나왔어. 폴라 한 대 나왔어. 대박. 행복하네요.
이렇게 긴장감 없이 바로, 바로 뒤집어 버리네, 폴라를.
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?
해보세요.
하면 되나요?
네, 바로 이어서.
이렇게 나오는 거야?
진짜 잘 세.
뭐가 안 나온 거 같은데? 아, 나왔다. 셋,
아니, 한 번에 세. 다 넣고.
넷, 다, 여섯.
코인 6개 넣으셨고요. 포토카드 수량 동일한지 확인하고 이동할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
네, 수량 맞으세요. 폴라 주연이 나왔어.
진심 언제 끝나?
전부 넣으셨고요. 포토카드 안쪽에서부터 전부 꺼내주세요.
언니 다 세보고 가요. 다 세야 돼.
수량 맞으세요.
저요.
예. 여기 먼저 구경 오실래요? 구경 안 하실래요?
저 울면 어떡해요?
시작부터. 아니, 여기 앉아, 여기 앉아. 이거 가방 치고. 잘 뽑았네.
잘 뽑았어.
뭔지 몰랐네. 잘 뽑았네. 왜 다섯 개야? 왜 다섯 개야? 왜 다섯 개야? 왜 다섯 개야? 현재 폴라네. 하나 어떻게 했어?
아까
아니야, 이거 안 맞는 걸 수도 있어. 이거 안 나와, 하나씩.
이 정도면 괜찮나요?
응.
완전 잘 뽑았지. 앨범 까겠습니다.
이거 영웅
나한테 팔을래?
영웅 17을.
<laughs>
나 뉴 사고 싶은데 아무도 파는 사람이 없어.
아, 근데 얘가 큐스가 있어.
아, 있어.
뭐? 뉴?
이거
어.
나 있었는데.
뉴.
저 영웅. 할까요? 영웅 할까요?
파는 사람이 없어서 사고 싶은데 그래서 이거 혜진
나 있었는데. 나 다른 애한테 팔았어.
여러분, 이렇게 긴장감 없이 나오.
언니한테 살라고 했는데 언니가 손으로 바꿨어요.
아, 진짜?
오. 영훈이 원래 그 세트야?
어? 왜 하나 더 있어야 돼?
그니까. 나는 안에 하나 더 있나 보다.
아, 여기 두 장 겹쳐있는데?
아.
오.
근데 포카가 이렇게 세 개 겹쳐서 들어있어.
이건 뭐야?
그냥 안에 스페셜.
스페셜만 뽑으면 돼?
어. 주연이.
지안이.
포스터를 왜 처음 보지?
이거 뭐야, 용이?
여기 있던데?
아, 그래?
세 개가 있던데?
응.
포카 3장.
응. 아니, 나 그래서 오늘
이 흰색 앨범에 있는 선우가 진짜 예쁘던데.
응.
어땠어요? 좋아 죽어요?
타임리스가 좋았다.
그 선우가 그랬다며. 더 베이비 우리의 아기 최수종.
좋아 죽는데 힘들어. 아기 채수종들. 진짜 어이없어.
창민이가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
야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스페셜 여기도 있어?
응.
다 있어.
창민이 스페셜이 어떻게 없을 수가 있어.
와, 근데 Q, 진심 Q 1도 못 뽑았네.
아, 영원이다.
영훈이!
이게 두 장이야 원래?
응.
필름은 왜 안 나와?
창년이. 뭐가 이렇게 많아? 구성이 많아서.
진심 Q는 엽서에서도 안 나오네.
그니까. 우리 아기 무슨 일이니? 못 알아봐? 우리 아기. 보냐고.
저기 뉴 나왔는데? 몰라?
진짜요?
빨리 산다 그래.
얼마에 팔래? 얼마에 팔래? 나 뭐 없어.
살게 없.
나 다 팔았어.
나 10,000원에 팔았는데.
그렇게 비싸? 어떻게 주연이가 나 하나도 안 나오냐?
언니 왜 10,000원에 팔았어요? 난 상현이를 10,000원에 팔았는데.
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.
그냥 추천.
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?
왜 이러는
Q가 하나도 없어.
어떻게 창민이가 하나도 근데 김영훈이 겁나 많아.
Q가 하나도 없어.
번호도 다 판 거지?
응.
다행이다.
현재? 어, 그래.
그래, 그럴 수 있어. 근데 어떻게 Q가 하나도 없냐고.
창민이. 나 창민이가 하나도 없는데?
와.
근데 어떻게 창민이가 하나도 없을 수 있어?
오, 그리고 8번.
와.
아, 여기 앉아.
여기 앉아, 여기 앉아.
여기 앉았잖아.
뭐요? 응.
아.
저 갑니다. 아, 제발.
나도 같이 가, 그냥?
아니, 언니 저 까고 가요. 저 까고 가요.
이건 더 긴장감 없을걸?
어,
어, 영호 이쁘다.
아, 이렇게인 거야? 이렇게 세 장인 거야?
응.
어, 얘는 딱딱하네? 영훈아, 너 오늘.
용훈이를 왜 불러?
아니, 엄마를 잘못 찾아왔잖아, 지금.
오, 산이다.
오, 나 이거 창 있어?
나 이건 다 모았어.
아, 미안. 정말 빨리 끝나겠네. 1분도 안 된 거 아니야, 선생님?
네. 이러면 재미가 없는데.
하나, 둘, 셋.
오, 오늘 약간
오, 그래?
영훈이 오늘 왜 이렇게 엄마 목소리 다 뜯는다요?
나
네, 네. Let's go!
어, 이거 똑같네? 아닌가?
어, 안 돼!
좋아, 좋아.
창민아 하나만 나오자. 엄마 찾고 있다 나나.
김창민 어딨어? 김창민 어딨냐고.
제발. 아, 나 오늘 소녀잡이네.
난 오늘 빵잡이 아니야, 이 정도면?
창민이 더비로그 봐? 저 뭐죠? 이렇게 뜨면 봐요. 더비분들 이렇게 또 이렇게 저희 포카 들고 이렇게 <laughs> 하는 거. <gasps> 다 보고 있어요, 더비.